열쇠 바꿨어?
응, 우리 집에 도둑이 든 것 같아. 다행히 잃어버린 물건 없는데 저쪽 유리창이 깨진 거 있지?
어우, 진짜 이상한 도둑이다. 그래도 다행이네, 잃어버린 거 없어서. 아, 근데 너 왜 이제서야 연락한 거야? 나를 생각하기는 했어?
하, 당연히 했지. 미안해. 아, 미안하다고. 아, 그렇다고 헤어지자고 하냐? 응? 이게 뭐야?
에비타.
갑자기 웬 에비타?
왜 전에 애들하고 같이 하기로 한 워크숍 있잖아. 거기서 역할 이름이 에비타래.
에비타가 무슨 뜻이더라?
음, 악녀라면서 성녀라든가? 창녀라면서 성녀라든가? 잘 모르겠다. 어쨌든 에비타.
에비타? 에비타라. 그럼 넌 나한테 악녀네. 요즘 바빠 죽겠는데 맨날 괴롭히긴 하고. 네가 악녀든 성녀든 미친 듯이 춤을 추는 모습이 보기 좋아.
미안해. 헤어지자는 말 너무 쉽게 해서. 이제부터는 날 에비타라고 불러. 에비타, 에비타. 야, 계속 부르니까 이 이름도 애정이 간다.
워크숍에서 무슨 공연을 하는 거야?
음, 제목이 아르헨티나에서 온 피아노라는데 글쎄, 탱고 추지 않을까?
탱고?
응. 보여줄까? 오, 야, 너, 너. 장난이고 탱고는 이렇게 추는 거야.